삼십육 과 우리는 교회에서 무엇을 들어야 할까요? 친구들, 한 주간 교회 오는 것을 기대하고 있었나요? 오늘은 교회에서 우리가 무엇을 들어야 할지 알아보도록 해요. 외울 말씀 함께 읽으며 시작해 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오늘 궁금이는 어떤 질문을 가지고 있을까요? 궁금이의 오늘의 질문을 함께 볼게요. 우리가 교회에서 꼭 들어야 할 게 있대. 그게 뭔데? 무거운 거야? 가벼운 거야? 그림에 있는 다른 친구는 들어야 한다는 것을 무게로 착각하고 있어요. 친구들, 친구들은 교회에서 진짜 들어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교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 교회 안에서 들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읽고 아래의 그림을 참고해서 문장을 완성해 볼 거예요. 그리고 교회 안에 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도 확인해 보도록 해요. 먼저 첫 번째 그림을 보도록 해요. 어, 누군가 아주 크게 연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바로 요시야 왕이에요. 요시야 왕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책의 모든 무엇을 읽어주었을까요? 맞아요. 바로 말씀, 말씀을 읽어주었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무엇을 했을까요? 바로 순종, 순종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요시야 왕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 회개하고 말씀을 따라 살기를 순종한 것이에요. 두 번째 그림을 함께 볼까요? 두 번째 그림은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말씀, 특별히 무엇을 통해 우리에게 회개하게 하셨을까요? 맞아요. 바로 설교. 설교를 통해 우리를 회개하게 하시고 거룩과 위로를 주셔서 구원에 무엇을 더해 주셨을까요? 그렇죠. 바로 은혜. 은혜를 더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우리에게도 말씀을 통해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우리 또한 회개할 수 있게 하시고 거룩과 위로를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더해주세요. 교리로 나의 삶을 비춰볼까요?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있나요? 친구들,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생각해 보기를 바래요. 교리가 삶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은 교회에 말씀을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세요. 우리는 말씀을 듣기 위해 얼마나 부지런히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나요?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며 이번 한 주간 다음 주에 배울 말씀을 읽고 쓰면서 기도로 준비해 보려고 해요. 자, 밑에 보면 다음 주에 배울 성경 말씀을 적어요 칸이 있고 성경 말씀에 나오는 단어를 적는 게 있어요. 그리고 다음 주 말씀을 기대하며 작성하는 기도문과 그리고 우리가 함께 부록 스티커를 활용해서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하는, 기도하면서 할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이걸 한번 작성해 볼 거예요. 자, 다음 주 하나바이블 공과 말씀을 한번 먼저 살펴볼까요? 다음 주에 배울 성경 본문은 고린도 전서예요. 자, 본문은 고린도 전서 몇 장일까요? 십일 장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예요. 자, 다 적었다면 두 번째, 다음 주 성경 말씀에 나오는 단어 네 개에서 다섯 개를 찾아서 쓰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을 함께 찾아서 읽어보고 단어를 찾아 써주세요. 자, 선생님이 찾은 건 축사, 새 언약, 그리고 기념, 전하는 것, 또 하나 잔, 이렇게 적어볼게요. 다음 주에 주실 말씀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문을 작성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활동을 처음 해본다면 기도가 생각이 잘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밑에 예시를 적어놨어요. 생각이 안 나는 친구는 예시를 통해서 똑같이 따라서 필사하듯 적어줘 봐도 괜찮아요. 선생님은 이곳에 간단하게 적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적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부록 스티커를 활용하여 주중에 외울 말씀을 아래에 붙이고 진짜로 외워보면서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해 볼 거예요. 먼저 항목칸에 날짜를 쓸 거예요. 자, 언제가 좋을까요? 우선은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시월 일일, 시월 이일, 시월 삼일, 시월 사일. 이것은 친구들이 자유롭게 적어줘도 돼요. 그리고 기도를 했다면 체크해 주시고요. 외울 말씀은 스티커를 통해서 내가 이 중에 골라서 네 가지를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은 이곳에 제일 먼저 로마서 말씀을 외워볼 거예요. 자, 그리고 사도행전 말씀. 자, 외워야 되는데 너무 길면 힘드니까 짧은 것도 하나 있어야겠죠. 자, 또 디모데후서 말씀. 그리고 베드로전서 말씀도 하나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작성을 해주었다면 친구들이 여기서 외울 말씀을 한 번씩 크게 읽어볼 거예요. 시월 일일에는 로마서 말씀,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을 외워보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해보는 거예요. 기도를 했다면 이곳에 이렇게 체크해주면 돼요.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큰 은혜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돌아오는 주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나누며 누리기를 바래요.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오늘 궁금이는 교회에서 꼭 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궁금해했어요. 우리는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 빈칸을 함께 적어볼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교회 안에서 땡땡땡에 땡땡을 들어야 해요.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하, 나, 님 그리고 말씀이에요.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해요.
삼십육 과 미션 카드. 우리는 교회에서 무엇을 들어야 할까요? 궁금이의 이번 주 미션. 성경 읽기표에 작성한 말씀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한 구절을 선택해 소리내어 읽고 녹음해요. 녹음한 파일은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암호해독 미션. 암호해독 미션의 힌트를 선생님에게 받아 미션을 완수해주세요. 교리 이야기 애니메이션은 큐알코드를 통해 만나보세요. 삼십육 과 암송 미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삼십육 과의 핵심 키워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 은혜를 주셔서 감사해요. 교회에 나와 장난치거나 떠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최선을 다해 듣게 해주세요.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